오늘의 사연을 시작합니다.
너무나 답답하고 황당해서 급하게 사연을 보내게 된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저를 이렇게 황당하게 만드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남편과 시부모님들이십니다. 남편은 사남매 중 막내이면서 외아들입니다. 그래서 다소 부모님께 의존하고 쉽게 순종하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너무나 사랑했기에 이해하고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한 지 2년이 좀 안 되었을 때 남편이 친구들과 놀려갔다가 올라오는 길에 큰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급히 병원으로 달려가서 본 남편의 모습은 너무 안 좋아 보였고 살아만 있으면 좋겠다며 온 가족이 걱정을 할 정도였습니다. 세 번의 수술과 오랜 기간 재활치료를 통해 지금도 불편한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어느 정도는 일상생활이 가능할 만큼 회복이 되었습니다. 저는 괜찮은데 남편이 부부관계에 관련해서 걱정이 많습니다. 그 사고 이후로 남편에게 발기부전이 왔습니다. 병원에는 트라우마 등 심리적인 요인으로 그런 것 같다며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약물 치료를 하면 괜찮아질 거라면서 긍정적인 방향을 제시해 주었지만 남편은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바람이 날 것 같다면서 걱정을 하더니 어느 순간에는 의심과 집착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불쑥 저희 회사로 찾아와 저를 보고 간다거나 제 폰에 위치 추적 어플을 설치한다거나 친구들과 만나는 자리임을 알면서도 몰래 따라와서는 합석을 한다거나 그 밖에도 제 옷의 냄새를 맡는 등 점점 심해졌습니다. 여러 번의 대화와 다툼에도 의견을 좁혀지지 않았고 제가 그렇게 욕구가 많은 편이 아님을 알면서도 몸이 외로워지면 바람을 피우게 된다면서 저를 다그쳤습니다. 결국 여자 어른용 장난감을 구입해서 제가 남편 앞에서 주 1회 이상 해피타임을 가지는 것으로 합의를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수치스럽고 싫었지만 남편과 이런 걸로 오해를 사고 싸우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서 남편의 발기부전이 해결이 되면 이 문제는 자연스럽게 없어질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반년이 지나도 남편의 몸은 회복이 되지 않았고 그 사이에 저는 해피타임에 적응해서 그런지 처음에 느꼈던 수치심이나 불편했던 감정은 없어졌고 나름 그 시간을 만족하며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런 제가 미웠던 걸까요? 아니면 남편의 걱정이 다르게 변화한 걸까요? 갑자기 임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여자 어른용 장난감으로 해피타임을 보내는데 임신이 될 리가 만무하였습니다. 저보다 6살이 많았던 남편은 자기 나이가 곧 40대가 되는데 아이를 낳아야 되지 않겠냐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이 말이 맞다고 공감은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남편의 아이를 임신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남편도 모르는 것이 아닐 텐데 왜 저런 말을 꺼내는 것인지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남편의 집안 스토리와 상황을 풀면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손이 귀하고 독자이고 학렬 등 여러 이야기를 하면서 결론은 더 늦기 전에 아들을 낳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다 이해가 되고 아들을 낳아야 하는 집안 분위기도 알겠는데 남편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어서 아들을 낳을 방법이 없는데 왜 자꾸 빙빙 돌려가면서 말을 하는 건지 도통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뜸을 들인 남편 입에서 나온 말은 방법은 하나뿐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시아버지한테서 씨앗을 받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너무나 황당한 남편의 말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한참을 멍하게 쳐다보는데 나름의 논리로 저를 설득하려고 노력 중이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면서 못 들은 걸로 하겠다고 하였지만 계속 제 주변을 따라다니면서 말을 하였고 제가 다 들어주지 않으면 멈추지 않을 것 같아서 어떻게 할 생각인지 드러나 보자고 하였습니다. 시험관 시술로 하기에는 시아버지의 씨앗으로 가능한지도 모르겠고 확률도 낮고 여자도 많이 힘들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임신으로 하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자연임신이면 시아버지랑 관계를 가지라는 거냐고 물었더니 남편은 가임기일 때만 한 달에 2번 정도만 하면 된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진심으로 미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게 진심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하냐며 소리를 질렸더니 남편은 시부모님들은 동의를 하셨다면서 저만 마음의 결정을 내리면 된다고 하였습니다. 저를 설득하려고 몇 번만 날짜 잘 맞춰서 하면 쉽게 임신이 되지 않겠냐고 하지만 저렇게까지 하는 사람들인 것을 보니 만약에 딸을 낳게 된다면 아들을 낳을 때까지 계속하자고 할 것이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남편은 괜찮다면서 별거 아니라는 식으로 자꾸 말을 하길래 그러면 저희 부모님한테도 남편이 말해서 허락을 받아보라고 하였습니다. 허락을 받아오면 저도 생각을 해보겠다고 하였더니 장인 장모님께 그 허락을 어떻게 받아오냐며 화를 내었습니다. 남편 본인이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 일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한 셈입니다. 그 허락 못 받아오면 난 무조건 반대니까 설득하려고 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날 이후 하루가 멀다 하고 시어머니께 안부전화를 가장한 설득 전화가 오기 시작했고 보약이며 상품권 선물까지 보내주셨습니다. 그 보약을 보는데 얼마나 소름이 돋아오르던지 남편이 보는 앞에서 전부 하수구에 버렸습니다. 남편이 미쳤냐면서 화를 내었지만 내가 미친 게 아니라 당신네 가족들이 다 미친 거라면서 왜 우리 부모님한테 허락을 안 받아오냐고 물었습니다. 도저히 말 못하겠으면 지금 내가 전화해서 이야기해준다고 하였더니 대꾸도 안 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보약 사건 소식을 들으셨는지 아무렇지 않게 똑같은 보약을 다시 보내셨습니다. 결국 참다 참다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제 짐을 다 챙겨서 친정집으로 이사했습니다. 갑자기 온 저를 보시며 친정 부모님들께서 걱정을 하셨지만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들으시더니 당장 이혼하라면서 팔팔 뛰셨습니다. 아직 나이도 어리고 혼인신고도 안 했는데 뭐하려 그런 집안에서 그런 일까지 겪으면서 살 필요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저도 요번 일을 겪으면서 남편에 대한 정이 다 없어진 상황이었습니다. 이사한 그 주 주말에 남편이 친정집으로 찾아왔고 나름 설득을 하려고 저희 부모님께 설명을 하였지만 저의 아버지한테 뺨만 맞았습니다. 그러시면서 도저히 이해도 용납도 안 되니 헤어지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마음의 정리가 다 되었으니 남편 보고도 그렇게 하라면서 정리가 다 되면 그때 다시 찾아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남편과 시부모님 연락을 받지 않았고 미안하다는 사과와 함께 다시는 그런 무리한 요구를 하지 않을 거라고 장문의 편지도 받았지만 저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제안을 생각을 하고 허락 및 진행을 하려고 한 그 집 식구들을 이해하고 같이 살아갈 자신이 없습니다. 그렇게 간 이후로 몇 주가 지났는데도 친정집으로 찾아오지 않길래 얼마 전 평일 낮에 친정아버지와 함께 신혼집으로 가서 미처 못 가지고 온 제 물건을 전부 챙겨서 왔습니다. 그리고 재산도 신혼집 월세가 남편 앞으로 된 것을 고려해서 현금 자산도 절반을 나누어서 남편의 계좌로 보내주었습니다. 그러자 이렇게까지 꼭 해야겠냐며 연락이 왔고 장난 아니라고 하면서 이제 남남이라고 하였습니다. 결혼을 하면서 청약 등 여러 상황을 고려해서 혼인신고를 안 한 것도 결혼하는 시점에 남편이 모아놓은 돈과 제가 모은 돈이 비슷해서 나이 대비 너무 적게 모아둔 것이 아닌가 싶었는데 이것들이 이렇게 도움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헤어지는 마음의 결심이 서기까지 너무 힘들었지만 앞으로는 좋은 날만 있을 거라 믿습니다. 결혼 참 쉽지 않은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